오, 수특라이트 영어 독해고요. 오 강의 팔 번입니다. 자, 요거는 좀, 좀 슬프노. 이 이상적인 날은 뭐가 다 들어맞으면서 너무나 좋은 날이야. 이런 이상적인 거. 꿈의 날. 꿈의 날은 우리 평상시에 일상이라는 것이 될 수가 없죠. 근데 그 이유까지 설명을 좀 해주고 있네. 그래 뭐 근데 내가 좀 슬프다 했지만은 그 이상적인 날이 일상이면은 이상적이지가 않을 거거든. 뭐 그런 건가? 모르겠네. 자, 볼게요. Oftentimes, 자주라고 보셔도 돼요. 뭐 흔히, 자주 사람들은 뭐합니까? 말하는데요. talk는 얘들아 백 퍼센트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talk는 항상 뒤에 뭐가 붙는다? 전치사가 붙게 돼 있거든요. 전치사 어떤 거? talk to 또는 talk about 해가지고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또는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이렇게 해서 talk to나 talk about 항상 자동사 전치사가 옵니다. 그들의 어떤 이상적인 날에 대해서 아마도 그들은요 like 뭘 좋아할 것 같아요? 늦잠 자는 거. 늦잠인데 late가 아니라 sleep in을 쓴대, 얘들아. 쌤이 왜 노란색 했노? 왜 노란색? 노란 거 뭐였노? 목적어죠. 그러니까 like는 to와 ing를 둘 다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니까 쌤이 노랑이 한 거대. 구문석 당연히 아는 거다. 노랑이 목적어야. 보라는 뭐였어? 보어. 초록은 같은 명사, 같은 의미. 다시 핑크는 주어 동사, 목적어는 노란색, 보어는 너무 쉬운 거야. 자, 그들은 낮잠을 자게 되는 거고, 늦잠을 좋아하는 거고, only to는 결국에는 동사하게 되다. 무조건 동사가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결국 동사하게 되다. 또는 동사로 끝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결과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woken up, 깨워지긴 깨워지는데 by the calming sounds, 늦게까지 늦잠 자다가 뭐로 일어난다고요? 아주 calming, 아주 차분하고 잔잔한 소리에 의해서 잠이 깨는 거야. 원래 wake up 하면 뜻이 뭐고? wake up 두 개 다 됩니다. 자타가 다 돼요. 잠에서 깨다, 일어나다 말고 깨다라는 뜻이 있고요. 깨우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타가 다 된다. 잠에서 깨다도 되고 깨우다도 된다고. 그럼 야는 뭐로 쓰였길래 be 피피로 됐을까? 자동사겠어, 타동사겠어? 타동사니까 수동이 가능한 거겠죠. 뭐에 의해서? Calming sounds, 아주 잔잔한 소리에 의해서 of the oceans, 바다의 rising tide. 원래 tide 자체가 S를 많이 붙여서 써요. 왜 S를 붙이냐면 tides가 밀물과 썰물을 합쳐놓은 우리말로는 조수라 그러죠. 박사님만 조수가 있는 게 아니고 조수의 간만의 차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밀물 썰물이기 때문에 두 가지이기 때문에 tide에 보통 S를 씁니다. 여기 tide가 된 건 rising, 물이 올라가는 뭐만? 밀물만 얘기를 하니까 바다의 밀물의 그 찰랑거리는 소리. 왜냐면 썰물은 어떤 거지? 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물이 없겠죠. 밀물은 뭐라고요? 물이 들어오는 거야. 들어오는 거니까 물이 점점 점점 쌓일 거잖아요. 찰랑찰랑 천천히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설명한 거고요. 아침에 뭐가? 아침에 미모사가 브런치를 대신해 줍니다. And they, 그들은 또 뭐합니까? Lie, 누워 있습니다. On the beach. 또요, with a good book, 그 해변가에 좋은 책과 and a year-round tan 적혔죠. year-round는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뭐 한다? tan을 한다. 태닝을 한다. 동사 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들은 누워 있고요. 어, 일 년 내내 태닝하면서 옆에 어, 햇빛만 보고 있고 책은 읽고. This is often defined. 앞에서 나와 있는 이 상황, 이 뭔데 이거 어디 갔노? 어디서부터고? Perhaps 여기서부터 이 두 줄 모두가 뭡니까? 그렇지, 이상적인 날이죠. 아까 말했던 ideal day가 되겠네. 그 이상적인 날이요. This가 되는 겁니다. 이 이상적인 날은 is often defined. 쌤이 왜 핑크 핑크? 주어 동사라서. 왜 초록이? 앞에는 내용과 같은 거라서 요 놈이랑 요 놈이랑 다 똑같은 겁니다. 그 이상적인 날을 풀어서 설명했고요. 그 풀어서 설명한 이상적인 날은 뭐다? 정의되어진다. 뭐인 것으로? 당신의 궁극적인 최고의 날인 것으로서 정의되어집니다. And while, 비록 뭐하지만 좋아, 어, 저, 재밌게 들리겠지만 이론상으로는 재밌게 들리겠죠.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에스씨 주격보어 that 이하입니다. 이 말이야. 현실은 이렇습니다. 당신이 뭐 할 거라는 거? 어? Likely 또 나왔네. 아마도라고 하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아마도 will not be living. 그렇게 살고 있지? 살고 있지 않을 거예요. 얘들아, 여기 봐봐. be동사 더하기 ing는 무슨 시제였어? 진행 시제죠.
진행 시제요. 근데 will이 들어갔으니까 무슨 시제? 미래 진행 시제가 되는 거야. 아마 미래에 그렇게 하는 중일 겁니다. 이건 거야. 근데 not이 붙었으니까 아마 당신은 그렇게 하는 중이 아닐 거예요. 아마도 말이에요. 아마도, 아마도. 당신 뭐 하는 중이 아닐 거예요? 당신의 궁극적인 이상적인 나를 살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자, 주제 갑시다. It is not practical. 앞에서 말한 그 이상적인 날은 뭐 하지 않거든요. 현실적이지 않아. Practical 단어 외우자. 현실적인, 실질적인. To be honest 단어 외웁시다. 솔직히 말하자면 it would not be as special. 맞지 않아? 이만큼 특별하진 않아요. 않을 거예요. 당신이 그것을 뭐 한다? 매일 그것을 한다면이야, 했다면이야? 한다면 했다면.
한다,
한다면 했다면?
한다면
한다면이야. 왜 그렇죠?
해석할 때는
뭐 때문에? Would 때문이야. Would 더하기 동사원형. 다시 갈게요. 주절에서 뭐가 있다? 우쿠슈마. 조동사의 과거형 우쿠슈마 더하기 뭐가 있으면 동사원형. 이게 주절이고 종속절에 뭐가 있으면 if 더하기 주어 과거 동사. 이게 뭐였어? 가정법 과거 공식이죠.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 반대니까?
현재 사실.
옳지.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을 갖다가 반대해서 과거로 나타낸 거기 때문에 해석은 뭐로 해줘야 된다? 해석은 현재로. 어이, 잘못 눌렀다. 다시 갈게요. 가정법 과거 공식 모르시면 안 돼요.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입니다. 가정법 과거는 if절 안에 과거 동사 쓰시고요. 주절에서 우쿠슈마 다음에 동사원형 쓰는 겁니다. 공식이에요. 현재 사실 반대인 거 중학교 이 학년, 저, 저 지금 이번에 중학교 이 학년하고 가정법 하고 있는데요. 동중 이 학년이랑 심영여중 이 학년 똑같이 현재 사실 반대 가정법 과거랑 어 동중 이 학년 가정법 과거랑 가정법 과거 완료도 하고 있습니다. 동중 이 학년 하고 있습니다. 동중 영어가 쉬워요. 현재 사실 반대 가정법 과거. 그럼 해석도 뭐로 한다고요? 해석을 뭐로 한다? 현재로 한다. 그러니까 매일 당신이 그것을 한다면 그것은 특별하지 않을 겁니다. 이 말이야. 맨날 하면은 내, 내가 처음부터 얘들아, 내가 했잖아. 처음에는 이상적인 날이 내 이걸 못 봤거든. 이상적인 날이 될 수 없다. 씨, 이상적인 날이 될 수 없다 하면 좀 슬프네 했는데 일상은 될 수 없지. 매일매일 이상이어 봐라. 그건 이상이 안 되거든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도 똑같이 나오잖아요. 매일 당신의 일상이 이상이라면 그렇게 특별한 이상적인 게 될 수가 없다는 거야. Think of it. 한번 생각해봐. 명령문 이제 like 전치사입니다.
뭐처럼 생각해봐라? 당신의 dream car를 사는 것을 생각해보세요. Dream car를 사는 거 대 명사 일. 뭐 하는 거? 명, 이제, 이제 dream car를 뭐 하는 거? 빌리는 거. 빌리는 건 어떻노? 이상적인 게 될 수 있죠. 사는 건 어떻습니까? 매일 내 차면은 그 이상 아니에요. 이상 아닙니다. 어, 쌤도 수입차 사기 전에는 솔직히 외제차를 타보고 싶을까 아이가? 맞죠? 어린 마음에. 우리나라 국산차 탈래? 외제차 탈래? 어, 외제차 뭐 탈래? 살 수만 있으면 외제차 타겠죠, 그죠? 그러니까 외제차가 좀 좋아 보이니까 있어 보이고 예쁘고 뭐 뭔가 몰라. 그냥 그 딱지만 봐도 그냥 그, 그, 그 좋잖아요, 좀 그죠? 그런 생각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걸 사고 싶은데 샀더니 아, 뭐 그 다음부터는 뭐 긁히든가 말든가 뭐, 뭐 처음에 긁힐 때야 마음이 아프겠지만 뭐 그 다음부터는 그냥 일상이 돼버리면 그, 그 별로 내가 또 람보르기니를 또 가지게 되면 람보르기니는 못 사겠지만 평생 안 살 거고 못 사는데 혹시나 가지게 되면 처음엔 좋지만 나중에 돼서는 그건 이, 이, 이상이 안 되거든요. 일주일 동안 그것을 빌리는 것과 그냥 내가 그것을 사는 거를 그 두 개를 비교해 보자는 거야. 만약에 사잖아요. 결국에 당신 뭐 해야 됩니까? 기름 바꿔줘야 되죠. 타이어 교체해줘야 되죠. 또 걱정, 걱정해야 되죠. Have to 뒤에 얘들아 이거 잘 봐. 동사 원형 일, 동사 원형 이, 동사 원형 삼. Be 안 쓰시면 틀려요. Have to가 뭐라서? 해야 한다라고 하는 조동사로 쓰이니까 뒤에는 동사 원형 일, 동사 원형 이, 동사 원형 삼이 되는 겁니다. Concerned about, 걱정도 해야 되죠. 무슨 걱정? 주차할 때 얼마나 걱정되겠노? 내가 똥차를 끌고 다니면 누가 긁든가 말든가 어차피 똥차기 때문에 걱정 안 할 텐데 그 it은 앞에 있는 그 dream car겠지? And getting scratch, 뭐 할까봐? 스크래치 당할까봐 엄청 걱정을 할 거란 말이야. 짝대기. 당신의 dream car는 뭐가 됩니다? 얼룩지게 됩니다. 뭐로? 문제 덩어리들. 하, 어, 쌤도 그렇더라. 내가 우리나라 그랜저를 샀으면 엔, 그랜저, 그랜저 알죠? 그랜저. 그랜저도 차 좋거든, 우리나라 그랜저. 그랜저 아나? 그랜저 아나? 그랜저. 그랜저도 차 좋거든. 우리나라 그랜저도 차 좋은데 이거를 살지 사실 생기면 아우디를 타거든. 아우디 에이식스를 타는데 아, 막 고민을 했어. 뭐 살까? 어, 내 형편에 그랜저도 충분한데 이걸 사 마라 사 마라 고민하다가 결국에 이걸 샀단 말이야. 그래서 샀는데 야는 엔진오일 교환하는데 이십만 원이면 떡을 쳐. 엔진오일, 엔진오일이 일 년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는 것들이거든. 어, 차 엔진이 잘 돌아갈 수, 할 수 있는 그 윤활유야. 야 엔진오일 가는데 육십만 원이거든. 세 배예요, 세 배. 그러니까 물론 뭐 일 년이니까 또 나누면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이거만 들겠니? 엔진오일료, 타, 타, 타이어 야야, 타이어 한 짝에 뭐 물론 뭐 어떤 거를 나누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한 십육만, 네, 네, 얼마 전에 또 알아봤거든. 십육만에서 좋은 거 해도 이십만 원이라. 싼 거 해도 이십만 원이야. 비싼 거 한 짝에 한 사십만 원씩 해요. 얼마입니까? 어, 많지요? 많이 들지요? 어, 조금만 그래도 막 그래요.
그 워셔액이라고 알아? 차 워셔. 음, 그 많이 듭니다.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아이고야. 이래 된다니까요. 이, 이, 내- 내가 아우디 갖고 익하지만 람보르기니 뭐 뭐야 그 벤틀리 이런 거 얼마나 많이 들겠노? 맞죠? 그 당신의 꿈의 차는 이 문제점으로 tainted, 얼룩지게 됩니다. 단어 외워주시고. 하지만 만약에 당신이 이따금씩 차를 뭐 하게 된다면, 그냥 렌트해서 타게 된다면 당신은 모든 즐거움과 그 렌트해서 타는 그 차의 어떤 기쁨들을 다 얻게 되실 거고요. 뭐 할 필요 없이, 그 문제에 대한 걱정을 해야 할 필요 없이 이 말이에요. 그러면 that's what, 그 궁극적인 이상적인 날이라는 것이 is more like, 더 비슷해 보이죠? 앞에서 그러한 것이 비슷해 보이는데요. Which is why, 그 이유가 뭐냐? 궁극적인 날과 더 비슷해 보이는데 그 최고의 날이 어떠니까 만들어주잖아? 왜 뭘 만드는 거? 그 멋진 날. 여러분들의 매일을, 다른 말로 바꿔볼래? 아까 나왔던? 그렇지. 여러분들의 일상을 이상적인 날로 만드는 것이, 것이 is 뭐가 되는? 문제가 되는 이유입니다. 이 말이야. 요걸 이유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중요한 거 나왔네. 콤마 which. 언제 들어가는 거라고? 접속사 더하기 대명사 역할을 같이 해야 될 때. 여기 지금 접속사 다시 얘들아 봐봐. 접속사 있다 없다? 없죠? 바로 주어 동사 주격보어 나왔죠? 접속사가 앞에 없어요. 여기도 접속사 있어 없어? 여기 있네. 여기 안에. 야 안에 있으니까 이 완전한 문장과 뒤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 연결시킬 수 있는 거야. 콤마만 갖고 연결시킬 수가 없으니까 접속사를 포함한 which를 써줘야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할게요.